안녕하세요. 컴싸부 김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Microsoft Edge 시작 페이지를 변경해 볼게요. 엣지 브라우저를 실행하고 나면 이런 페이지가 처음 나타나는데 이 페이지를 구글로 변경해 보겠습니다. 우측 상단에서 점 세 개를 클릭하고 나서 아래쪽에 있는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눈으로 찾지 마시고요. 검색창에 시작이라고 입력을 해보세요. 그럼 이런 항목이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다음 페이지를 열 수 있습니다를 선택하고 나서 새 페이지 추가를 클릭해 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구글 홈페이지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. 그럼 아래쪽에 방금 제가 입력한 구글 홈페이지 주소가 들어가 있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웹브라우저를 닫고 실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시작 페이지가 구글로 바뀌었어요. 자, 이번에는 시작 페이지를 네이버로 바꿔볼게요. 점 세 개를 클릭하고 나서 설정을 클릭하고 시작이라고 입력을 해줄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새 페이지 추가, 그리고 네이버 홈페이지 주소를 추가해 줄 겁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보니까 아까 우리가 추가했던 구글이 있고 네이버가 있죠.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시작 페이지가 어떤 걸로 열릴까요? 한번 확인해 보죠. 얘를 닫고 나서 브라우저를 실행하면 이렇게 두 개의 탭이 열립니다. 예전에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세 개의 페이지를 지정해 본 적이 있는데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개의 검색 엔진을 입력해 놓으면 시작을 할 때 두 개의 페이지가 나타납니다. 자, 그럼 구글은 나타나지 않고 네이버만 나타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다시 여기를 클릭하고요. 설정을 클릭하고 나서 시작, 그리고 구글 홈페이지를 지워주면 되겠죠. 삭제하실 때는 여기 점 세 개를 클릭하고 나서 삭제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확인해 볼게요. 네이버 홈페이지가 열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크롬 브라우저 시작 페이지를 변경해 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